네, 안녕하세요. 세무세무 총괄 책임자 김문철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재시생 진동차반 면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집 나간 집토끼가 돌아왔습니다. 문정현입니다.
지금 나이가
04년생이고요. 만 20살입니다.
지금 이번에 공부를 얼마 안 했겠네요, 그러면.
작년에 그 기본 강의를 6개월 정도 엄청 천천히 들으면서 기본 강의는 듣고 그다음에 9월 달에 타 학원의 심화반을 현강으로 수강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정말 후회하면서 돌아왔어요.
아, 집 나온, 그 얘기가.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문정현 씨. 네, 5월부터 8월까지에 대한 성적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 텐데,
보시면 1회차에 60문제에서 출발을 하잖아요. 근데 2회, 3회차로 가면서 답안지가 되게 좋아져요. 그래서 우와, 이게 남들한테 보여줘도 될 정도로 답안지가 잘 나와.
기분이 좋은 건 뭐냐면 계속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보인다는 거가 되게 기분이 좋아요. 뭐 내년 동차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진짜. <laughs>
이른 새벽, 잠과의 씨름을 하는 오늘의 주인공 정현씨. 정현씨는 학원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도 틈틈이 공부를 한다.
아침에 오면 좋은 점, 엘리베이터를 기다리지 않아도 돼요. 엘리베이터가 저를 기다리고 있죠. 오늘은 5층에 수업이 있기 때문에 5층을 눌러줍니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보다 일찍 학원에 도착한 정현씨. 주섬주섬 짐을 챙기더니 또 어디론가 향한다. 장시간 공부를 해야 하기에 정현씨에게 체력 관리는 필수다. 운동 후 학원에 돌아와 자습을 시작하는 정현씨. 그 사이 해가 밝아온다. 오늘의 아침은 편의점 컵밥이다. 밥 먹는 중에도 정현씨는 공부 또 공부다. 드디어 강의가 시작되기 전 강의실은 금세 북적인다.
자료가 4개가 나와 있고 밑에 보니까는 요구사항이 보니까 요구사항이 백두에 25기. 자, 주의사 백두는 25년도 3월 1일 날 돈 나간 거 똑같이 1억이고요. 특수방제로 또 묶어로 매매했으니까 시가인 7천만 원을 토지로 봐야 되는.
1교시 어떠셨어요?
좀 쉬운 내용에서 그래도 괜찮았어요. 원래 처음에는 제가 선생님 그 판서 내용을 다 받아 적었었는데 그때는 그 선생님 수업 내용을 온전히 100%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좀 찾은 방법이 그 수업에 집중을 하되 수업 내용 중에서 그냥 내가 이건 몰랐던 내용인데 하는 그 내용만 책에 받아 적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포인트들만 적은 게 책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네.
노란색은 선생님이 언급하신 내용 하는 거고 주황색은 외워라고 하신 거, 진짜 특히 중요하다고 하신 부분, 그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외우라고 하시고.
이거는 저 혼자서 풀어보는 거.
아, 네.
진짜 시간 잡고서 각 잡고 답안 작성하는 식으로 풀어보는 거.
네. 그럼 쉬는 시간에도 계속 자습하시는.
저 쉬는 시간에는 쉬자 타입이라서 10분은 쉬고 10분은 좀 공부하거나, 네, 컨디션에 따라 달라요, 그거는.
아,
4시간가량의 오전 수업이 끝나고 점심시간이 찾아왔다.
정현님, 오전 수업 어떠셨어요?
좋았습니다. 오늘 안 졸아서 되게 만족스러워요.
평소엔 좋으세요?
살짝 몽롱할 때 있긴 하죠.
네, 정현님, 점심시간인데 밥 안 드시고 계속 공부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원래 밥을 먹었었는데요.
네.
수업 때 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밥을 안 먹었었는데 그땐 좀 안 졸아가지고 아, 그럼 밥을 먹지 말아야겠다.
음.
왜냐면은 내가 여기 수업 들으러 왔는데 졸면은 아무 소용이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밥을 안 먹게 됐습니다. 점심은.
어. 그 1차 시험 때는 회계랑 세법이 꽈락이 나셨잖아요.
네.
좀 많이 극복하신 상태이신가요?
네. 지금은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많이 극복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그 전에도 극복 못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최근에 최정현 교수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되게 해답을 많이 찾았어요.
그러면 타 학원에서 심화반 듣고 네, 지금 심화반 듣고 계신데 어떠세요?
네. 근데 사실 제가 그때 그 타학원에서 들었었을 때도 세무회계나 재무회계 심화반은 그 부분만 중점적으로 하니까 잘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음,
왜냐면은 거기서도 시험 봤었을 때 항상 20등 안에 들고, 왜냐면 거기는 거의 200명씩 시험을 보니까 그래서 시험 봤을 때 등수 안에 들고 그러니까 나 조금 그래 재능 있나 본데?
네, 네, 음,
이 생각을 하다가 여기 와서 시험을 봤는데 너무 못하는 거예요.
네, 음,
그때 그 심화반 하고서 객관식반에 들어갔었는데 제가 1월 달부터 기본 강의를 들었다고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 선택법이나 재정학이 아예 안 된 상태로 들어가가지고 심화반을 너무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아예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두 마리 토끼 다 놓친 느낌?
네, 네, 그쵸. 네.
네.
근데 정현님은 지금 나이도 진짜 어리시고 그런 20대 때 막 놀고 싶어 하잖아요. 대학교 들어가서 이런 시기에 공부를 하시는 게 좀 괴롭게 느껴지거나 그럴 때가 많으신가요?
네. 근데 저는 이 세무사 공부를 하면서 만약에 나중에 되면은 그 제가 포기한 만큼, 제가 청춘을 바친 만큼 나중에 그 결과가 저에게 분명히 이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몇 년까지 혹시 limit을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이미 1년에서 1년 반을 바쳤고 그래서 앞으로 1년 반을 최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사관학교 준비하셨잖아요.
네.
그 이유는 뭐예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조금 군인, 경찰 이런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경찰대는 솔직히 현실의 벽이 조금 높았고 살짝 낮춰서 사관학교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전 정현님이 군인이 돼서 부하들을 혼내는 게 상상이 안 돼요.
아, 진짜요?
그럼 지금 한번 상황극 해볼게요. 아니 문소희님, 아니 지금 날씨도 더운데 이거 해야 돼요? 제초하기도 싫고 전 솔직히 꿀 빨고 싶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마 보고 싶다. 아, 저 군인 안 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각 과목 교수님들의 수업의 장점?
네. 아, 그거 있어요. 저는 세법을 지금까지 외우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김문철 쌤 수업을 들으면서 느끼는 게 세법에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걸 생각하면서 풀니까 외우는 양도 줄고 그다음에 이해도 되는? 그래서 헷갈릴 일도 좀 줄어들어요.
그럼 최정현 교수님은요?
아, 이렇게까지 말하면은 조금 오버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중간에 수업 듣다가 일어나서 기립박수 쳐요. 아, 미쳤다. 살짝 과장해서 말하면. 저 회계가 너무 어려웠었거든요. 회계는 스킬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다 있더라고요, 원리들이.
이장규 교수님은 어때요?
이장규 교수님은요, 정말 그냥 떠 먹여주세요. 되게 차근차근하다.
강의가 끝난 후 정현씨가 질문을 하러 김문철 교수님을 찾아갔다.
교수님, 제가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
고민?
<laughs> 네.
어.
이게 제가 지금 요즘 문제를 풀면서 시간을 재면서 풀고 있거든요.
어, 좋아.
근데 이게 제한 시간이 5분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아, 이 제한 시간은 완전히 퍼펙트 했을 때 제한 시간이야.
아,
그러니까 여기를 목표로 하라는 거지 처음부터 제한 시간 내에 못 풀 확률이 높아.
네. 아, 네.
이거는 완전히 퍼펙트 했을 때 실제 시험이 말했잖아. 실제 시험이 시간이 부족하다고 그랬어, 남는다고 그랬어? 부족하지.
네.
실제 시험에 나왔을 때의 분이야. 그러면 어차피 실제 시험도 100점 다 못 풀거든.
네.
진짜 잘해도 8, 90% 풀면 진짜 진짜 많이 푸는 거거든.
네. 네.
그러니까 요 시간은 실제 시험을 기준으로 했을 때의 제한 시간이야.
네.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더 걸릴 수 있어.
네.
잘하고 있는 거지?
네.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laughs>
<laughs> 어? 어.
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질문이 해결되셨나요?
아, 네, 완전요. 역시 친절한 문철씨.
영혼이 살짝.
아, 있어요, 있어요. 영혼 있어요.
이윽고 정현 씨에게 지금까지의 여정에 대해 설명을 부탁해 보았다.
안녕하세요. 제 인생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바야흐로 제가 고3이었을 적입니다. 2022년 8월에 저는 사관학교를 준비를 했고 사관학교 시험을 근데 떨어졌어요. 이게 문정현 인생의 첫 실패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수능이 있는 11월까지 저는 그냥 망나니처럼 놀았습니다. 마음을 못 잡고 그냥 놀았어요. 그리고 수능을 봤죠. 결과는 매우 <laughs> 처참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성적에 맞춰서 대학교를 진학을 했습니다. 자, 이때 수능을 봤죠. 그러고 이제 엄청 놀았어요. 왜냐면 저는 수능 끝난 고3이니까요. <laughs> 수능 끝난 고3이니까 엄청 놀다가 2023년 1월 1일이 됐습니다. 이제 새해 목표. 아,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20살이고 성인인데? 해가지고 부모님과 함께 이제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눕니다. 아, 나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대학도 내가 원하는 과는, 이거 말하면 안 돼. <laughs> 대학도 그렇게 내가 목표하던 대학은 아니고, 아, 나의 삶의 목표가 없어졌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부모님께서 제안을 해주십니다. 혹시 전문직 어떠냐? 전문직 중에서도 세무사 어떠냐? 해가지고 제 인생에 세무사라는 직업이 들어오게 됩니다. 어? 세무사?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세무사에 대해서 찾아봅니다. 그러고 이제 강의를 잠깐 한 번씩 들어봐요. 근데 유튜브에 딱 봤는데 이지 그 강사님들이 해주시는 그런 강의가 있더라고요. 봤는데 재밌어요. 어? 나 이거 해보겠다 해가지고 마음 먹습니다. 그러고 대학교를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이제 마음속에 세무사가 있었지만 저는 새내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놉니다. <laughs> 그러고 23년이 지나가요. 네, 23년이 이렇게 지나갔어요. 자, 24년이 됐습니다. 이제 24년부터는 아, 나 이대로는 안 되겠다. 진짜로 공부해야 되겠다. 나 진짜 세무사 될 거야 하고서 강의를 끊습니다. 그게 바로 이지 세무사 아카데미의 강의입니다. 왜 이지 세무사 아카데미를 끊게 됐냐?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사실 의지가 그렇게 강하지 않다는 거를 이미 지난 1년 동안 익히 봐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수강할 수 있는 그런 패스가 있는 그런 세무사 아카데미의 프로그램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그 유튜브 강의로서 접하게 된 게 이 세무사 회계사 아카데미의 그 강사님들이었기 때문에 아, 나 이 교수님들 괜찮을 것 같아 해가지고 세무사 아카데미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24년이 되고 강의를 듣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3월 1일이 돼요. 대학교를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24년이 되고 제가 2학년이지 않습니까? 후배들이 들어와요. 그리고 전 선배가 됩니다. 성인이 되고 첫 선배가 되고 이제 술이 있고 또 놀아요. <laughs> 그러고서 이제 1학기가 끝나갈 때쯤이 됩니다. 이때 전 마음을 먹습니다. 아, 내년 2학기 때부터는 아예 휴학을 하고서 현강을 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사실 타 학원을 가기로 합니다. 왜 타 학원을 가게 됐냐? 이때 제가 되게 많이 흔들렸어요. 이 시험을 준비하면서 이제 거의 1년 반 동안 마음속에 세무사라는 그 시험은 있었지만 계속 놀았기 때문에 마음이 되게 흔들렸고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되게 정보를 수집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거기서 항상 하는 말이 뭐 말해도 돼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 나도 혹시 거기를 가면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바로 상경을 합니다. 그래서 9월 1일, 이때가 세무사 모든 학원이 심화반을 9월 달에서 9월 말쯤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때 심화반을 수강하게 됩니다. 심화반은 대부분 세법이나 세무회계나 회계학, 원가나 재무를 하기 때문에 이 세 과목만 하면 되거든요. 플러스 세법학인데 이거는 대부분 다들 심화반에서 처음 하니까 1월부터 9월까지 이 세 과목만 파기 때문에 저는 이 기본 강의만 끝내자라는 마인드로 1월부터 9월까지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심화반에서 되게 좀 괜찮은 성적을 받았고 수업도 어느 정도 잘 따라갔어요. 그렇게 이제 심화반이 한 11월 말쯤 끝났죠. 그러고 25년 1월 달에 객관식 반에 들어갑니다. 이 객관식 반에서는 1차 과목 전체를 다 다루게 돼요. 플러스 행정소송법이라는 선택법과 재정학이라는 과목을 다루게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1월부터 9월 달까지 심화반을 포커스로 했기 때문에 재정학과 행소는 거의 기본 강의도 안 들은 수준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랴부랴 그 심화반과 객관식반 그 한 달 텀 사이에 되게 진짜 급하게 들었어요. 그리고 1월부터 9월까지 세 과목만 하긴 했지만 되게 짧은 시간이었고 학교도 병행하면서 했기 때문에 그것도 거의 1.8배속에서 2배속 되게 빠르게 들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 남는 건 되게 없었던 그런 기본 강의였습니다. 근데 기본이 탄탄하지 않으면은 언젠간 모든 건 무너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객관식 반에서 모든 것이 무너지려고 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이 무너지려고 하는 그 결과가 대망의 1차 시험의 결과로서 나타나게 됩니다. 정말 처참했습니다. 제 성적이. 그냥 보여드릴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처참했어요. 그래서 이 시험 안 맞나? 내가 그렇게까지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왜 안 나왔지? 그리고 이걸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릴 수도 없었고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했을 때 이 세모세모라는 공지를 보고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한번 해보자. 내 문제점이 무엇인지 이분들은 알려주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지 내가 처음 세무사라는 걸 접한 게 아니냐. 아, 책임져라. <laughs> 이런 마인드로 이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원을 했는데 됐어요. 다행히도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뽑아주셔가지고 됐습니다. 그러고 이제 바로 5월 말부터 동차반을 들어가게 돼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제 1차 시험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되게 안 좋았어요, 성적이. 근데 이 동차반은 1차 시험 붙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준이 좀 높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되게 꾸역꾸역 따라가게 되다 보니까 이도저도 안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혼란도 많이 겪고 되게 힘들었고 교수님께도 되게 많이 고민 상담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 시기가 되게 저한테는 혼란의 시기였다. 그러다가 이제 동차반이 끝납니다. 동차반이 9월 달에 끝나요. 이때 그 컨설팅 촬영도 하고 하면서 교수님께 진짜 제대로 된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멈춰라. 다시 시작해라. 너는 나이도 어리고 그리고 그냥 아예 뇌를 싹 비우고 정말 처음 시작하는 것처럼 천천히 다시 시작해라. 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강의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그리고 교수님께서 제시해주신 방법은 재무회계는 기본 강의 다시 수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원가와 세무회계는 심화반 수강하는 거, 그 다음에 세법학은 해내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스스로 강의도 듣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 노트 정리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이건 원가는 거의 저는 솔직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80%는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재무는 기본 수준으로 봤을 때는, 이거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교수님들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기본 수준으로 봤을 때는 90% 이상입니다. 이거 진짜 엄청난 발전이에요. 저 원래 유효이자율이 뭔지도 몰랐고요. 그냥 뭐가 뭔지도 모르고 풀었어요. 근데 이제 뭐가 뭔지는 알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기본은 90%, 이제 연습서를 통해 가지고 조금 조금씩 완성을 시키고 있다. 그런 수준이다. 그리고 세무회계는 아직 심화반에 들어간 지 얼마 안 지났기 때문에 조금씩 성장해낼 것이다. 그리고 세법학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내는 것이기 때문에 <laughs> 내년 2차 때 해낼 것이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플랜 26년도예요. 5월이 있고 8월쯤이겠죠? 1차 합격하고 2차까지 합격해서 다시 합격증 가지고 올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